게임한테 튕길 수도 있어. 저장님이 부족하, 부족해가지고.
아.
잠시만, 이거 늦었는데? 아, 뭐야. 아, 어차피 이번 판 뭐 리겜 할 거 같아, 뭐.
야, 느낌 할 것 같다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리겜 해줄게. 아, 예.
아니, 아니.
아, 그거 저,
잠깐만, 야, 근데 야, 이거 유튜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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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저작권 아니야, 근데?
어, 저작권이야.
어, 어.
비켜. 야, 야, 나 뒤로 갈 테니까.
어쩌라고,
야,
야, 그 소리 지워야 돼 이거.
어쩌라고.
주, 하지 마, 하지 마.
나 어제 녹화 안 하고 있어, 어쩔 건데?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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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 녹화 안 하고 있어, 어쩔 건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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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나 녹화 안 하고 있어, 어쩔
안 돼.
야,
건데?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잠시만. 야, 너 춤춰봐, 너 춤춰봐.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어, 미친 저작권 공격. 어.
저작권, 저작권, 하나.
도망가야지.
이거 안 들려, 나 안 들려, 이제.
저작권 임마.
영상에서 들릴 거 아니야.
아, 아니, 안 들려, 안 들려. 이거, 나, 나 이거.
게임 소리를 죽여버렸니, 혹시?
아, 그 춤소리 없애버렸어.
아,
미친.
아, 내가, 내가 직접 부르는 건 저작권이 아니야? 아, 내가 직접 틀면 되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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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망한다고.
아니, 나는 절대 망, 망했어.
망했어 혹시?
어, 망했어.
어, 막, 막혔음, 막혔음,
아, 아이,
에라이 씨.
막혔음. 어, 막혔네.
안 돼! 안 돼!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저기 님들아, 저기 안에 있는 템을 가져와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런데?
하나밖에 없어요 그거.
야, 이 멍청이들아!
어, 나,
하나밖에 없다고요.
아, 하나밖에 없는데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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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안에 있다고, 시설 안에.
네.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다고.
어, 그리고 나 나사 챙겨왔어.
아니, 야, 비상구 말고 정문 이것들아.
그러니까 그게 하나밖에 없다고.
뭔 소리야, 두 개 있었잖아, 이 멍청아. 두 개 들고 왔잖아, 그래서.
뭐 있었는데?
나 두 개 들고 왔음, 나도.
나사랑 운전대.
미안하다.
아, 나, 야, 나사는 내가 챙겼어.
내, 지금 내 손에 나사 안 보여, 이거 다?
<laughs>
야, 나도 나사 있다고, 이거. 어, 이거 안 보여?
나사오야, 니가? 니가 나사오야, 니가? 나사오? 어, 나 뭐야, 나사.
그게 나사야? 그 어디 아 이게 야야 문 열어라.
야, 문 열어, 야, 문 열어. 야,
어?
어?
야, 문 열어. 야, 내가 제일 중요한 코어 가지고 있다.
<laughs>
팔십, 팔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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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보여, 이게? 이게 안 보이냐고.
그래서, 나도, 나도 가지고 있었다고, 임마.
뭐야 진짜 들고 왔네.
<laughs> 나도 나사 가지고 있어.
아, 뭐야, 왜 안 오르지? 아씨, 어.
뭐야.
왜 넣어버리냐? 어 어디? 아 얘들아 왜 이렇게 못 올려?
아니, 아, 얘들아, 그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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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못하면 어떡해.
야 이거 말고 이렇게 해야지.
맞아. 아하. 야, 야, 야.
뭐야 experimentation 또 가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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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나 착륙할 뻔. 어, 착륙할 뻔.
아니 안돼 안돼.
얘들아, 얘들아, 우리 그냥 experimentation이나 하자.
어, 가자.
아니 안돼 안돼 안돼.
갔어, 이미.
응, 그래서?
안돼.
음, 저작권 일으키기 기술.
아, 나는, 나는 소리를 껐지.
아!
<laughs>
너 오지 마. 너 오지 마.
응, 늦었어. 어, 야, 야, 이 부분 그러면은 노래 꺼야 되잖아. 아, 이 부분 그냥 소리 꺼야 되잖아.
이 부분 이제 소리 없어 이제.
이거 넘어가라 그러면은
미친놈아.
춤만 춰드릴게 내가.
지뢰 밟아버릴까 그냥.
잠시만. 어,
어, 지뢰를 밟고 게임 끝내버려 그냥. 아이, 아니 설마 죽겠어?
그니까.
어, 플래그란다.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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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죽어야네.
후.
설마 죽겠어?
야, 이쪽, 이쪽 길 있음, 이쪽.
에이, 설마 죽겠어?
아. 에이 설마 죽겠어. 해치웠나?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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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넓음.
우리가 설마 죽겠어? 우리는 살아남을 수 없어.
뭐야 병철이네 나. 병철이네.
야, 이 병, 병, 야, 이 병철.
어, 잠시만, 어.
병철 병철.
야, 이 병철아?
어, 이거 위험해, 뭔가.
아니, 나 위험하잖아.
뭔 어떻게 네가 위험해 보이는데.
<gasps> 오케이, 살았어.
야, 어, 아, 맞지? 깜짝 놀랬잖아. 그, 그, 거기 좀 집이야!
어, 뭐야, 왜 집이야?
미친. 나 집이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
어, 야, 야, 길을 찾아야 돼, 다시.
오케이.
야, 야, 뭐, 너 벌었어, 뭘?
아이.
병철, 병철.
병철이네 아무것도 없더라.
뭐야, 너 병철이네 근처에 있구나.
어. 아니 병철이네 있는데 지금.
어, 나도 있, 우리도 있는데?
우리, 야, 우리 너 안 보인다. 야, 우리, 우리 너 버리고 갈게. 미안하다.
미친놈들아.
어, 아니야, 여기.
미친놈들이 아니라 이거 이거.
미친놈인데, 그냥?
아, experimentation 약간 약밥인데 이거.
뭐!
어, 야, 플라스크, 플라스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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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아, 닌자래.
왜, 민자요?
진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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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토, 나루토.
나루토, 딴, 따다단. 아, 이거 아닌데?
관짝 아니야 그건?
<laughs> 반짝.
에이, 아니야, 야, 왜 나루토 관짝 갔어?
<laughs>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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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뭐야 얘는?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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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누구야 이게?
야, 여기 창고 있어, 창고.
안녕하세요?
창고.
아니 이게 누군데?
창고, 창고, 안녕하세요?
내가 가게 지금 뭐야, 그러면?
야, 뭐 열리는 소리가 나는데?
니가 누군데?
안 죽어.
니가 누구야?
야, 뭐 열리는 소리가 나는데?
안 죽어.
아니, 죽, 죽는데요?
야 브레켄 소리 나는데?
에이, 안 나.
아, 야, 이게 브레켄 소리였어?
브레켄!
브레켄.
슥?
야, 뭔 브레켄이야. 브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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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 깜짝아.
와, 와!
야 안 죽어 안 죽어. 야, 애들 안 죽어.
뭔데, 뭔데?
왜 이렇게 쫄아?
뭔데, 뭔데, 뭔데?
거미라는 녀석이야. 그쪽 아니야, 이쪽이잖아.
스파이더맨.
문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고, 문 닫아버리고.
야 내가 이렇게 했다고.
어. 아, 나도 같이.
어, 야, 우리, 야, 이거, 야, 우리 이거 들고 퇴근하면 되겠다. 야, 야, 이 새끼야!
길 못 들어온 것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뭐라?
야,
야, 잠시만, 잠시만. 거미, 거미야, 거미.
우, 우리가 어떻게 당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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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켄도 있, 있을 확률 있다.
거기 어디 있는데? 야, 야, 들고, 이거, 이거 들고 가, 가자, 우리.
야 frame drop frame drop. 뭐야 이 새끼.
어, 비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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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축.
야, 야, 들고 가자고, 이것들아.
아이 오! 아 개!
쉣.
아이고 애니 좋아 아이고 애니 좋아.
좋됐다. 아주 좋됐다.
진짜 미친 미친놈이 아니야 이거.
에, 됐다. 아주 좋겠,
도대체 누가 거미줄을 밟은 거야 이거.
좋겠다.
안돼, 거기 죽음의 길이야. 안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내가, 내가 걸리지 않는다면?
걸, 걸렸는데?
어, fuck you, bro! Fuck you, bro!
어, 깜짝아. <laughs> 이거 뭐야. 야, 야, 죽었어, 너?
아니, 아니, 나, 나,
어, 죽었어. 아, 죽었. 어, 애니 좋아!
개구나.
난, 난, 난 살고 갈 거야.
어, 어차피 망했어.
넌 너 이미 출발해 이제.
난 이거, 난, 난 이거도 탈출할 거야.
아, 이미 출발하는데?
안 거야, 이거.
<laughs> 이미 출발하기로 돼 있는데?
어? 에이, 나 이거 나도 죽어버릴 거야.
미친.
응, 출발했어.
오케이.
다시 끝낼 뻔했다. 어, 벌점이야, 벌점!
모치도 아닌데 이 벌집이 있어.
야, 야, 누구야? 앞에 누구야? 앞에 누구야? 앞에 누구야?
오야, 웃거러. 냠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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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야, 그걸 네가 먹으면 어떡해!
어쩌라고!
야, 어그로 안 걸렸잖아.
야, 내가 걸렸어.
살기만 하면 돼. 상관없어.
<laughs> 야, 그냥 네 얘기 뭔가.
근데 저거 벌집 저 사백팔십 원이라서 그냥 출발해도 돼.
<gasps> 아씨, 나 톤. 나 죽음, 나 죽음. 치명적인 부상, 개거.
안 죽었. 죽었네.
<laughs> 망했어.
야, 출발, 출발한다, 출발한다.
어, 근데 내, 나를 죽이고 이럴 수가 있니?
아이고, 죄송합니다.
왜 죽어라? 하자, Good job, bro.
냠냠.
냠냠.
어, 나 much도 잘 몰라갖고. How for much?
네. 아, 여기가 how much is it?
What?
여기가.
어, 왜, 왜?
벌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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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어디, 어디, bro, 어디, 어디, bro, 어디, bro.
벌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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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Fuck you, bro!
또 내가, 또 내가 희생돼야 하나?
Fuck you, bro! Fuck you, bro!
어, 뭔,
Fuck you, bro!
문 닫는 소리가 들렸는데, 분명.
I kill you, bro. I kill you, bro! I kill you!
예.
I kill you, bro!
열어, 열어!
<laughs>
열어, 열어!
I kill you, bro!
열어, 열어! 닫아, 닫아! <laughs> 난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야, 벌집 하나 한 개 했다. 너 벌집이세요?
벌집이세요는.
벌집 좀 얼마나 찍었니?
What the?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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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야, 뭔가를 찍었는데?
내가 찍었어.
내가 찍은 게 아닌가 보다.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어, 너가 찍은 게 맞나 봐.
그런가 봐.
어, 뭔가 빨간색 뭔가 보인 것 같아. 빨간색 뭔가 있었어, 저기 앞에. 어, 뭐야, 이거.
그건 너야.
앞이 안 보여, 이거.
그럼 춤추면서 가. 아, 그럼 저작권
아, 금방 온다.
어,
걸리잖아.
어어어!
잠시만.
그냥 그냥.
아이, 미친.
어, 야, 근데 야, 야, 애초에 한 명만 놓고 하면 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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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니께 말 뻔. 아, 니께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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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거 함정이야, 함정이야, 이거.
저거, 저거 함정이야? 어?
어, 이렇게.
그냥. 야, 야, 우리 다른 데 파밍하고 있자.
이 새끼, 야, 야.
아, 알아서 하겠지 뭐. 그러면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고. 앞에 뭔가 있을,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지뢰였네.
그래, 그럼 가지 말자.
아, 빨간색 뭔가가 지뢰였네.
뭐야? 얘 왜 살아 돌아가냐?
지금 죽어 들어오냐?
야, 이거 저거 들어올 줄 알고.
<laughs> 죽어 들어와?
얘들아, 병철이냐?
어, 여기 문 있다.
어, 어디?
그 병철이 아무것도 없어.
어, 나사다. 마이.
우와!
죽어, 죽었네.
죽었어?
얘들아, 어딨어? 여기 있네. 병철이는 아무도, 아무것도 없다고? 시체가 생긴다면, 아예.
아, 근데 뭔 소리야, 이게?
너의 시체?
땅 하고 들리는
그거 함정 소리.
게 뭔데?
어!
야, 안, 아, 이쪽 안 보네. 이거 약밥이네.
야, 너희 어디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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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어디 있어, 니?
우리는 죽음에 있어.
죽음, 죽음에 있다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 뭐야, 미친.
오, 돼지.
야, 니네 어디 있냐고.
어, 어, 가야 돼.
무슨 가야 될까? 야! 야! 야, 야, 이 새끼야!
오, 살았다, 씨발.
어, 살아, 지금! 빨! 빨!
죽, 죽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안, 안, 총 안 쏴줬잖아, 안 쏴.
야, 돌아왔니, 혹시? 살아서?
야, 너 어디냐?
야, 니 어디 있어?
야, 니, 그, 나 그, 거기 있어. 참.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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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내 뒤에? 얘, 얘 뒤고.
잠시만, 잠시만.
야, 이거 하나 줄게, 이거.
야, 왜 거미 소리가 들리는 거 같지?
이거,
신용이야, 신용이야, 이거. 나도 있어, 이거.
아, 죽여버리자.
야, 이거 부활절 다리가 두 개가 있어. 널 죽일까?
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어? 야, 야, 퇴근하자, 그러면.
어, 뭐야, 퇴근하자, 야, 퇴근하자.
어?
니네 근처에 몬스터가 겁나 많은데?
어, 알고 있어. 그게 뭐지? 근데 이 거미가 어디 있을까요?
죽었,
오른쪽, 왼쪽?
우리 뭐, 발로란트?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야, 설,
아,
아, 야, 야, 뭐 어쩔 수 없어.
야, 얘들아, 죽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아니? 아, 우리 살 수 있어.
야, 내가 탈출할 수 있거든.
난 살 거.
내가 탈출할까?
아예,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오, 오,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좆됐어, 문 열렸어.
저거 뭐야?
못됐다. 아주 좋됐다. 좋됐다!
오, 뭐야, 이거?
좋됐다!
와! 살려주세요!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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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버렸다!
오, 오! 개새끼, 개새끼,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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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아!
야, 저게 뭔데? 야, 저게 뭔데?
꺼져, 꺼져, 꺼져!
어, 어, 씨발.
야, 둘 다 죽었지?
어. 난 살았어, 난 살았어.
야, 일단 죽었는데?
난 살았다고.
응, 잘 가.
난 살았다고. 난 살았다고.
너 <laughs>
제폰 싸고. 아, 아, 텔레비전 사, 아, 변기 사야 된다.
제 거는 살 돈이 없을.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뒤돌아봐, 그거 사고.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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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그러면은, 아, 진짜, 어? 순간이동기? 순간 이동기.
어, 그거 좋은데? 그거 좋은데?
아, 순간이동이 좋은데?
아, 왜 순간이동기 안 사거라. 야, 이거 어떡해?
아니, 아니, 꼈어, 꼈어.
야, 어떻게 내려가?
어떻게 되면 내가 죽어. 어떻게 되면 내가 죽어.
니가 왜 날 떨어뜨리니?
아우!
너 왜 나 밀어?
진짜 성공이네?
너 왜 나 미냐고? 어?
아니, 뭔 소리야. 저, 저, 또 뒤에서 나오.
어.
그니까 밀렸다고 이 새끼야.
아니, 뭔 소리야.
아, 그거 애니조 아니 설마?
어, 편해졌다.
아, 애도 하고, 애도 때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때릴 거면 애도 때려. 어, 깜짝, 진짜 개 놀랬네, 저거. 비극! 너 비극이지?
어, 왜, 왜 이래, 왜 이래?
너 비극이지?
너 하늘 죽잖아.
어, 아, 아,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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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너 하늘 죽잖아.
갑자기 뭐 의심병이 늘었. 네.
이 가다 보면, 우와!
템 많이 모아놨어요.
이 새끼야!
<laughs> 와우.
백팔.
좀 아래서 랩 나오거나 그러진 않겠지.
아니. <laughs>
갑자기 막 여기서 문을 닫아놨거나 그러진 않겠지?
<laughs>
갑자기 여기서 살해 시도를 하고 그러진 않겠지?
어! 어!
어디서 어떤 거야? 아, 저기야.
터렛이 왜 저기 있는데 우리, 우리를 왜 못 본 거임?
뭐야, 미친. 이거 뭐냐? 아이씨. 나 이거 보내는 이 새끼야.
어, 어, 피브이피, 갑자기 피브이피.
아, 왜, 왜? 어, 뭐야, 뭐야, 애들 죽었어? 야, 이거 힘들잖아.
여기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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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길 있음, 여기 길 있음.
힘들잖아, 이거. 저긴 길 없음.
있잖아.
야, 길에 조심.
어!
어, 야, 야, 야.
어!
야, 잠시만, 잠시만, 저거, 저거, 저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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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세 명이서 같이 잡자.
오케이, 야, 아, 야, 하나, 둘, 셋 들어가라.
아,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셋, 야, 오케이, 야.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아, 씨발, 왜 들어갔어?
여섯, 일곱.
아, 들어와!
잠시만.
<laughs>
<laughs> 얘들아, 깔끔하게 나 죽고 가자.
야, 오케이. 덤, 덤퍼, 덤퍼 죽이는 시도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홀딩 감들렸. 어?
야, 한 명은?
아, 이번엔 내 차례야.
어, 나쁜, 야, 나쁜 놈들. 넌 나 어차피 망했어. 피브이피다.
안 돼!
안 돼!